오늘은 미국 지수인 나스닥과 어, 비트코인 두 가지 종목을 설명드릴 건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언젠가부터 음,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으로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상당히 강하죠. 최근에 나스닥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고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갱신을 했지만, 현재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의 장기 차트예요. 어, 기간으로 따지다 보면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 현재까지의 차트인데, 일단 추세선을 작도를 해서 보시게 되면 어, 이 저점과 저점을 연결할 수 있겠죠. 이 나스닥의 이 코로나 쇼크의 저점과 저점과 이때가 금리 인상이에요. 금리 인상 시작, 시작을 하고 나스닥도 충격을 받았죠. 이 금리 인상 저점을 연결을 하고 이 동일선상으로 움직이는 추세선을 복사를 해서 복사를 해서 일 차 신고가, 코로나 쇼크 이후에 코로나 쇼크 이후에 상승했던 일 차 신고가 구간에 작도를 해서 보시게 되면 나스닥은 어, 기술적 분석상 상당히 강한 저항 라인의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장대 음봉이 한번 터졌죠. 파월의 발언으로 인해서, 금리 발언으로 인해서 장대 음봉이 터지고 나서 다시 반등을 했지만 현재는 저항 라인 안에 있다는 거죠. 물론 추세선 작도 상향이 우상향이긴 하지만 워낙 대추세이기 때문에 어, 이쪽 저항이 장기적으로 돌파하지 못하는 구간이라고 하면 이 조정, 조정 중장기적으로 조정폭이 상당히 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상당히 깊을 수 있고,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또한 어, 커플링으로 상승분을 상당히 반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으로 보고 있어요. 음, 간단하게 비트코인으로 넘어가서 어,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나스닥, 비트코인도 나스닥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 파동에 들어오니까 현재 조정 중에 있고, 그럼 작도를 뭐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겠죠. 지금 나스닥이 여기서 지금 고점 저항을, 중장기적 추세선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조정에 들어온 모습이다. 조정에 들어온 모습이고, 그럼 이런 식으로 작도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현재 나스닥이 중장기 추세선 저항 라인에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십만 불 넘어갔던 이 시점을 고점 라인을 작도를 하고 이 추세선과 동일선상으로 움직이는 뭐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하게 되면 비트코인 또한, 비트코인 또한 나스닥이 하락을 하면 조정폭이 깊을 수, 깊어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전저점 라인까지 대략적으로 이 구간이겠죠. 이 육만 불에서 오만 불 라인, 라인까지, 육만 불에서 오만 불 라인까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스닥을 따라서, 나스닥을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현재 뭐 조정폭으로는, 조정폭으로는 음, 대략적으로 현재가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가 대비 조정이 한 삼십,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나스닥이 저런 식으로, 나스, 나스닥이 저런 식으로 하락을, 하락을 하게 된다면, 어, 대략적으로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할 수 있고, 비트코인 또한 나스닥을 따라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고, 현재 이제 산타 랠리도 끝나고 이제 연말 거래일수가 며칠 안 남았는데, 뭐 어디까지나 뭐 제가 보는 관점이긴 하지만 일단은 조정이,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뭐 나스닥도 전에도 올려드렸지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상승을 하는 시점이긴 하지만 산이 높은 만큼 골도 깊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 파동을 열어두고 일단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시점이 많을 것 같고, 하단에 이걸 코멘트로 적어놨는데 현재 지구 온난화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죠. 단적으로 바다 상황만 보더라도 이 동해에서 많이 잡혔던 오징어가 서해 쪽으로 이동을 하고, 음, 제주도에서 많이 잡혔던 방어가 동해 쪽에서 많이 난다고 하죠. 그럼 이제 해수면 온도가 변화가 돼서 그런데, 어, 이제 해수면 다음에 육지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작황지가 있을 텐데, 작황지 적정 온도를 유지를 해야 수확이 잘 될 텐데, 작황지 온도가 급격히 변하게, 변하게 돼서, 변하게 돼서 어, 작황이 감소가 되게 되면 이 농산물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고, 단적으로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 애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했을 때 농산물 관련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죠. 근데 이것도 업로드해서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참고해서 들어보시고, 어, 잘 성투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